자, 팬아트를 봐볼까요? Lily, shall we have fun? How is it? 뭐야? 잠깐만. <laughs> 아, 자, 잠깐만요. 이거, 이거, <laughs> 이거, 그, 저, 자, 잠시만. 이거, 이거 봐도 되는 거예요? 그, 혀를 할짝거리고 표정이 좀 무서운데, 그, 거. 자, 나 먼저 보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괜찮다. 어, 어. <laughs> 아, 이제 무서워 죽겠잖아. <laughs> 이, 이, 이거였어요. 네. 뭐, 혀는 할짝거릴 수 있잖아? 아, 우리 모두 혀는 할짝거릴 수 있잖아요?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혀 할짝거릴 수 있잖아요? 어, really? Shall we have fun? How is it? 아, 뭐, 뭐, 이, 이 음식 어때? 뭐, 뭐 그런 뜻일 수도 <laughs> 있는 거니까. 그치, 그치. 어, 그, 그런 거잖아.
도대체 혼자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누가 봐도 그냥 그림인데.
아, 그, 저, 저, 에? 네, 나만, 나만, 나만 이상하게 생각한 거야? 저기, 저기, 저, 그, 혹시 그, 남, 남, 나만, 나만 그런 거예요? 나, 나만? 아, 너네도 다들 긴장했잖아. 솔직히 말해봐. 니네도 긴장했잖아. 나만 그런 거냐고. 어? 아, 어, 어, 어.
그 글쎄요. 느낌표 느낌표.
나, 나만 이상한 생각했어요? 아, 아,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생각했다는 게 아니라 그, 아, 어, 어, 아, 몰라. 그냥 빨리 진행할래.
헉, 우린 건전한 뇌를 가지고 있는걸.
아이씨. 아이씨. 왜, 왜 내가 내, 내 함정에 빠져드는 거 같지?
확연칠태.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